이제 12시에 타점이 나올 것 같다고 글을 하나 썼는데 그게 버티지 못해서 좀 아쉽네요. 일단 저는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 이게 12시 전까지 이렇게 살려놨다. 저는 여기 유동성은 여기를 쫓으니 하나 둘 셋으로 저는 여기서 롱을 볼 거다라고 하려고 했고, 1시간 봉이 여기 밑에서 여기를 올리지 못하면은 숏을 본다고 하려고 했어요. 그 유동성은 여기를 따라간다. 그래서 지금 떨어지자마자 영상을 찍는데 여기에서 머물렀으면 손절은 이만치, 익절은 요만치이기 때문에 이게 괜찮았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갑자기 흘러내렸어요. 그리고 저는 이 구간에서 어떻게 했었냐면 지정가를 하지 않겠다고 했지만 이게 너무 손익비가 좋아 보여요. 여기. 근데 결과론적으로 체결이 안 됐어요. 몇십 불 차이로. 그래서 마지막 기준이 이 1시간 봉이 한 5분 전까지만 해도 여기 있었어요. 이게 이대로 마감하면 여기를 손절로 잡고 여기를 타겟을 하자, 이렇게 하려고 했었는데, 그리고 반대로 12시 안에 이게 여기서 살렸다. 여기를 유동성으로 잡고 여기를 손절로 잡고 롱을 칠 거다라고 하려고 했었는데, 숏에 더 이제 그림이 숏에 더 명확해 보였지만 아무튼 이게 기회를 주지 않았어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고 있냐, 저는 요 고점들 있죠. 이 1시간 봉이 여기 위로 올라오지 않는 이상 얘네들은 여기를 딸 때까지 다 지켜질 거라고 생각을 해요. 여기를 딸 때까지. 그리고 여기를 따고 나면 여기만 보호가 된다. 내려갈 거면, 추세를 이어서 내려갈 거면. 이제 제가 찍는 영상들이 이제 지금 하루에 막 뭐 순간순간 즉흥적으로 하루에 뭐 세네 개, 뭐 다섯, 세네 개 이렇게 올리는데, 현물 하시는 분들이 보기에는 사실은 큰 view만 바라보시면 되고, 그거는 이제 여기가 저점입니다 라고 하는 구간을 조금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 선물이라는 거는 계속 얘기하지만 진입 타점은 내가 손절하는 자리, 익절하는 자리가 보일 때만 선물 매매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많으면 하루에 한 번, 3일에 한 번, 일주일에 한 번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여기서 살리는 듯 했다, 12시 전에 여기를 따라갈 거예요 라고 얘기를 했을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 머물렀으면 여기를 손절로 잡고 여기를 목표로 갑시다 라고 얘기를 했을 거예요. 지금까지 선물 매매 타점은 딱 두 개만 공유를 했었는데, 그게 하나가 이더리움 여기서 2930을 뚫을 일이 없다. 올라갈 거면 여기가 저항이고, 저는 이때 여기까지 갈 거라고 봤었지만 2965, 2996 딱 여기서 영상 올렸었고, 비트코인은 어제 그저께 여기가 추세가 정해졌으니 여기를 딸 거라고 보이기 때문에 여기를 딸 때까지 어디였더라? 하나, 둘. 여기를 딸 거기 때문에 여기 하나, 여기 둘. 그래서 여기를 결과론적 여기를 봤지만 1차 익주는 여기다. 그래서 어쨌든 제가 생각한 대로 좀 나왔어요. 결국에는 이 비실비실되는 꼬라지를 보고서는 얘는 올라가봤자 한 파동 더 이렇게 떨어지든 이렇게 떨어지든 이렇게 떨어진다라고 봤고, 일단은 그거는 유동성 쫓기 싸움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해야 되냐, 롱을 내가 본다면 어디를 딸지가 보여야 돼요. 그게 근데 지금 원래는 이때 이렇게 내려왔으면 저는 여기를 딸 거라고 봤기 때문에 여기서 롱을 준비해서 여기를 1차 목표로 잡으려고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올라가 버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 시장의 기회를 줘야 되는데 그 기회를 주지 않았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오늘 마지막 올린 영상에서는 이게 페이크고 이것도 페이크 같다. 그래서 결국에는 지금 여기를 따라갈 건데 중요한 건 지금부터죠. 이 추세를 살려서 여기가 고점, 여기가 지금 단기 고점으로 보이는데 이게 더 확률이 높아 보였어요. 여기를 지지받고 올라가는 것보다는 여기를 넘지 못하고 떨어지는 것, 그게 정배라고 봤는데 그렇게 나오고 있고, 지금 중요한 건 뭐냐, 여기를 땄을 때 여기서 살릴 건지 안 살릴 건지. 그래서 똑같아요. 여기 들어오면 이전보다는 제가 여기서 봤던 여기는 정말 큰 타점이 될 거예요. 지금은 그런 느낌은 없어요. 근데 제가 판단을 했을 때 이 유동성이 여기를 따러 갈 거다, 적어도 여기를 따러 갈 거다라고 보이면 또 공유를 할 거예요. 그래서 아무튼 조심을 해야 되는 시기다. 그래서 아까 댓글로 뭐 롱을 추격롱, 뭐 여기서 롱 관점을 봐도 될까요? 그냥 얘기하는 게 똑같아요. 어디를 딸 건지를 보일 때 롱을 들어가야 되는데 사실 여기는 너무 위험한 자리예요. 왜냐면 여기서 이렇게 내려왔으면 안 돼요. 올라갔을 거면. 그냥 어제 마지막 영상 그대로 여기를 넘지 않은 상태에서 여기에서 fake 하락이 나온 것 같고, 이거를 뚫으면 여기 있는 요 구간에서의 유동성을 활용해서 숏 잡은 애들을 그대로 털어내고 여기서 moving이 나와야 된다. 근데 지금은 좀 회의적으로 보여요, 이것도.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저도 너무 아쉬운 게 여기에서 숏이 하나가 체결이 되지 않았다라는 거, 이게 좀 아쉽긴 한데, 그리고 또 여기서 급격하게 지금 12시 되기 전에 내려왔다라는 거, 시장에 기회를 줘야 되는데 주질 않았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고점들은 여기가 따일 때까지 지켜질 거고, 이게 따이고 나면은 여기까지 다 딸 수 있어요. 여기만 지켜질 거라는 얘기예요. 내려갈 거면, 올라갈 거면 당연히 여기 따겠죠. 그래서 일단은 여기서 확인을 좀 해야 돼요. 그리고 그럴 거면 계단식으로 떨어지는 게 좋다. 한 번 더 위로, 일단은 장기적인 view는 다 둘째 치고 여기를 넘어갈 거냐 말 거냐를 봤을 때 넘어갈 거면 계단식으로 빠져야 돼요. 그리고 여기서 바닥을 그리면 아, 이 유동성은 적어도 여기를 향하고 있습니다라고 얘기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아쉽지만 시장에 이번에 기회를 주지 않았어요. 그리고 지금은 다 작은 타점들이에요. 결론적으로는 현물하시는 분들은 개인적으로 리플은 저점이 나왔다고 저는 어느 정도 확신을 하고 있고, 결국에는 비트코인 여기까지 갈 거다. 근데 그 저점이 어딘지는 아직 명확하지가 않다. 그냥 여기서 여기 구간과 이제 여기 구간의 5대5 싸움인데, 제 개인적으로는 숏이 유리해 보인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게 여기를 세게 돌파를 해버리면, 계단식이 아니라 세게 돌파를 해버리면 반등이야 나올 수 있어도 제가 지정한 영역 안에서 여기를 향할 가능성이 좀 더 높아 보인다. 그래서 이제 선물 매매 하시는 분들은 사실 제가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거는 지금은 저도 간을 보고 있는 거예요. 큰 타점을 잡기 위해서 최대한 눈치 싸움을 하는 거고, 최대한 큰 타점을 잡기 위해서 저는 노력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숏을 계속해서 도전을 하려는 이유는 hedging이 되기 때문이에요. 비록 약손절, 본절이 나가야 한다고 한들. 그래서 지금은 기회를 시장이 주질 않았어요, 여기서. 근데 어쨌거나 저는 롱에 대한 자신이 있어요. 롱을 귀신같이 잘 잡기 때문에 계속해서 추적하고 분석을 하고, 차트는 계속 변하는 유기체이기 때문에 이 움직임을 분석을 해서 빨리 눈치를 채서 이게 올라갈 거면 올라갈 거고 내려갈 거면 내려갈 거고 딸 거면 어디를 딸 건지를 저는 계속 추적을 하는 과정에서 영상을 찍는 건데, 아마 이제 현물 하시는 분들은 좀 애매할 거예요. 이 구간에서 쓸데없는 구간이에요, 제가 봐도. 그리고 이제 영상을 많이 올릴수록 악플도 많이 달리는데, 결과론적으로는 계속 얘기하지만 단기적인 view가 계속 바뀔 수밖에 없어요. 대신 타점을 드리는 거는 지금까지 두 번밖에 없어요. 두 번도 사실상 그대로 가긴 했어요. 그리고 저는 빨리 눈치를 채서 올라타는 방법. 근데 이 하락의 끝이 어디가 될지 모르겠지만 분명히 내가 손절치면 1000불인데 익절치면 10,000불짜리 타점이 올 거라는 거예요. 이거 하나 단타 100번 치는 것보다 이거 하나 먹는 게 더 중요해요. 매매는. 이 시드가 퀀텀적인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수익 매매가 진짜 중요해요. 어쨌거나 지금은 다 이제 롱도 숏도 어느 정도 나가리가 됐다. 어느 정도 나가리가 됐고, 만약에 저라면 이렇게 5분 후에 이렇게 마감을 하잖아요. 1차 숏, 그 다음에 2차 숏, 여기 손절 잡고 여기를 TP로 잡을 거예요. 1차 TP, 2차 TP, 그 다음에 홀딩 이렇게 할 것 같아요. 근데 여기가 매우 좋냐, 손익비가 그렇게 좋다라고 할 수는 없죠. 그래서 저는 사실 아까 이게 계속 올라가길 좀 바랬어요. 그러면은 유동성이 여기 또는 여기 또는 여기가 될 건데, 이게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손익비가 커지잖아요. 그래서 그걸 좀 바랬는데, 아무튼 저는 이 영상 끝나고 여기다가 지정가 하나, 여기다가 둘, 여기다가 손절, 여기를 따라간다. 이렇게 좀 잡아볼 것 같고, 그러면은 대충 평단이 여기가 되겠죠? 나쁘지 않죠. 나쁘진 않은데 무리하게 들어갈 구간은 아니다. 왜냐면 이런 구간은 대체적으로 쓰잘데기 없는 구간이에요. 본무빙 나오기 전에. 그래서 일단은 지금 타점이 지금 나올 것 같아요. 하나, 둘, 여기서 자르고 여기가 1차 TP, 2차 TP. 그리고 이 롱장이 아직 끝난 거 아니에요. 끝난 거 아니고, 일단은 영상을 2분 50초 후에 끌게요. 왜냐면 이게 여기까지 올라오지 않는다는 기준이에요. 이거는.
아직까지도 N자 파동을 그릴 수 있어요. 대신에 여기는 지정가를 걸 위치가 아니고 세게 세게 볼 위치는 아닌 것 같아요. 손익비를 얼마나 줄지 모르겠는데 예를 들었을 때 이렇게 떨어지면 여기서 살리는 걸 보면 그때 공유를 다시 해볼 거예요. 근데 손익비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어요. 예를 들었을 때 내가 손절이 요만치고 여기서 들어간다. 익절이 첫 번째 익절이 여기잖아요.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이럴 때는 크게 들어갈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선물이라는 건 항상 내가 잘라야 될 위치, 그게 익절해야 될 위치 보이지 않으면 매매를 하지 않는 거다. 모아가는 거는 1년에 한 번씩 할까 말까 안 타죠. 그래서 이게 <laughs> 재밌네. 이게 어쨌든 1분 50초 동안 여기에 올라오지 않으면 저는 그대로 진행을 할 거예요. 여기서 1차, 여기서 2차, 여기서 잘라버리고 1차 TP 여기로 잡을 거다. 실시간으로 지금 바로 올릴 거예요.